네, 별이 된 세모 이야기 어떻게 활용하는지 함께 나눠보도록 할게요. 자, 지금 이렇게 빨간색 펠트, 또 파란색 펠트, 그리고 노란색 펠트를 두 겹으로 해서 가장자리를 박음질을 해주었어요. 어, 이렇게 펠트를 준비하기 어렵다 그러시면 이 크기에 지금 이게 삼십 센티미터 정도 되는데요. 이 크기에 색종이도 있어요. 그래서 색종이를 이렇게, 음, 세모 모양으로 접으셔서 이렇게 눈알, 예, 눈, 코, 뭐 입 이렇게 볼터치 해서, 예, 작업은 준비해 주시면 돼요. 지금 제가 책상 위에 노란 세모 등장할 인물들을 차례대로 놓을 건데요. 제 왼쪽에는요, 빨간 세모를 이렇게 놓았고요. 오른쪽에는요, 파란 세모와 노란 세모를 이렇게 순서대로 등장할 수 있게 엎어놓았어요. 주의할 게 우리가 이름을 빨간 세모라고 하고 또 파란 세모, 노란 세모라고 하는데 실제 이렇게 대상들에게 제시하는 교구의 색이 입으로는 빨강이라고 하는데 빨강이 아니라 주황이다. 혹은 입으로는 파란색이라고 하는데 파랑이 아니라 하늘색이다. 이러면 듣는 대상들이 굉장히 혼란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소리로 어떤 색을 명명할 때는 그 색과 같은, 어, 색을 이렇게 들어서 제시할 수 있으셔야지 혼란을 불러일으키지 않으실 수 있습니다. 자, 어, 대상들이 이 등장인물이 나올 거야, 이렇게 생겼어 라고 보여주기 이전에는 미리 볼 수 없게 이걸 무릎 쪽에 이렇게 테이블 아래쪽에 내려놓으시는 거예요. 이게 미리 책상 위에 이렇게 올라와 있으면 내가 이렇게 이 등장인물을 들어서 보여주는데 호기심 많은 아이들은 이쪽에 옆에 선생님이 어떤 인형들을 또 놓고 있는지 거기에 또 시선을 뺏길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 이렇게, 어, 소리로 어, 누구야 라고 이야기하지 않은 등장인물은 되도록이면 테이블 아래쪽에 내려놔 주시면 돼요. 자, 제가 왼손에 이렇게 빨간색 세모를 든 이유는요. 왼쪽에 교구를 들으셨을 때 왼쪽에 대상들이 봤을 때 오른쪽이 되는 거거든요. 그래서 대상들이 봤을 때 오른쪽에 늘 등장해서 혹은 전체적인 이야기를 끌어가는 힘 있는 역할, 이런 역할들은, 어, 연기자의 왼쪽에 들어요. 그래서 대상들이 바라봤을 때 오른쪽에 안정감 있게 이렇게 볼 수 있도록, 그리고 자주 그 등장하고 움직이고 퇴장하고 이런 인물들은 연기자의 오른손으로 조정, 조정을 해요. 그래야지 편안하게, 오른손잡이이기 때문에 편안하게 움직임을 줄 수 있기도 하고요. 또 대상들이 봤을 때, 어, 자주 등장하는 인물은 대상들이 봤을 때 오른쪽에 있고, 또 등퇴장하는 인물들은 이렇게 왼쪽에 배치해서 훨씬 더 안정감 있고 재미있게 집중할 수 있도록 이끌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조금 위치나 드는 손 위치는 이렇게 조금 설정을 해 보았고요. 자, 등장할 때 이 인형들이 너무 이 시선, 연기자의 시선보다 더 이렇게 고개보다 높이 올라가서 흔들지 않게 어, 움직임을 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되도록이면 눈높이에 맞게 연기자가 시선을 줄 수 있게, 어, 말하는 인형은 기본적으로 위아래 상하의 움직임을 줘요. 그런데 더 정확하게 이걸 누가 얘기하고 있는 거야, 이 사인은 연기자의 시선, 고개 방향 이런 것들로 주거든요. 그래서 난 빨간 세모야, 난 파란 세모야 이렇게 말할 때, 아, 이 인형을 들고 보여주는 연기자는 시선과 방향을 이렇게 주시는 거예요. 그런데 계속 인형만 보고 있을 순 없죠. 그래서 처음 시작할 때 난 빨간 세모야 하고 아이들 봐주시고요. 난 파란 세모야 하고 아이들과 시선 맞춰주시는 거예요. 그래서 우리 아이들이 제대로 따라오고 있는지, 제대로 잘 보고 있는지 이런 그 소통을 시선으로 이렇게 처리해 주시는 거예요. 자, 이렇게 어, 기본적인 움직임, 말하고 있어요 라는 건 상하 움직임을 주시면 되고요. 별이 된 세모 이야기 같은 경우는 어, 캐릭터들이 갱-, 음, 등장해서 여러 가지 모양 만들기를 하죠. 이것도 너무 이렇게 앞에 그 연기자의 그 얼굴을 가리지 않도록. 왜냐하면 교구를 들고 하는 이 동화라고 해도 이거를 우리 아이들과 어떤 소통의 도구로 활용하는 거지, 뭐 나는 배제된 채 이것만 그냥 우리 아이들이 이렇게 놓고 그 보여주겠다 이렇게 하는 게 아니거든요. 그래서 아이들과 적절히 어, 시선 맞춤을 해 주셔야지 아이들도 더 집중하고 더 흥미있게 시선을 줄 수가 있어요. 바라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저 아이들과 시선은 이렇게 어, 정확하게 조금 맞추면서 그렇게 진행할 수 있도록 하시는 게 훨씬 더 아이들을 더 편안하고 재미있게 끌 수 있는 방법 중에 하나일 수 있습니다. 자, 그래서 모양은 이렇게 옆으로 만들고요. 어, 이렇게 뭐 가, 그 다 완성된 모양은 이렇게 옆으로 놓고요. 또 이렇게 어떤 모양 만들기를 이렇게 정면에서 하시면 다시 완성된 건 옆에 놓고 보여주게 하시는 거예요. 그리고 아이들과 소통하기 위한 여러 방법들을 생각해 보시면 그냥 이렇게 마주보고 앉아서 계속 같은 위치에서 이야기를 해주는 것보다 아이들에게 조금 더 다가가서 어, 여기 그 꽃밭에 나비가 놀러 왔어 하면서 아이들을 이렇게 터치 터치 해주신다든지, 또 중간에 어, 바닷속인데 바닷속에 뭐가 보여? 바다, 바다에 오니까 어, 누가 있어? 뭐 이런 질문들을 통해서 아이들이 계속 눈에 보이지 않는 것들을 상상해낼 수 있도록 아이들에게 계속 이렇게 질문을 조금 던져주시는 거예요. 그런 다음에 이렇게 모양이 변해서 그 소리를 참여하는 걸, 숫자를 같이 세어줘 하는 것들로 아이들을 또 참여를 이끄셨지요. 그래서 아이들이 그렇게 이야기를 내가 그냥 혼자서 처음부터 끝까지 들려주고 듣는 위치로만 있는 것이 아니라 아이들이 자연스럽게 그 이야기에 참여할 수 있도록 소리내기를, 보태기를 할 수 있도록 유도를 해주시는 거예요. 그런 다음에 다시 또 아이들이 별님이 되었다라는 설정을 하고 아이들에게 이렇게 다가가서 아, 여긴 어떤 별님이 있어? 아, 저기 누구 별님이 있어? 하면서 그 별님 앞에 아이들의 이름을 붙여주었죠. 그래서 아이들이 지금 하나의 이야기를 들려주는데 뭐 꽃도 됐다가 또 바닷속의 어떤 인물도 되었다가 또 함께 숫자도 세워주었다가 또 어, 어떤 이름을 가진 별님이 되었다가 이렇게 계속 아이들이 이야기 속에 참여되어지고 있어요. 그렇게 한 다음에 노란 세모가 등장했을 때 어, 이렇게 가서 어떻게 만들까 하고 이미 정해진 걸 내가 친절하게 처음부터 끝까지 막힘없이 쭉 들려주는 게 아니라 아이들한테 계속 소리가 나올 수 있도록 아이들이 자기 생각을 어, 앞에서 이야기 들려주는 거에 보태면서 진행할 수 있도록 계속 유도를 하죠. 이렇게 하는 거야. 그러면 대번에 현장에 있는 아이들은 아니야 아니야 뭐 하면서 어떻게 해 하고 막 소리 지를 거예요. 그러니까 한 번 더 그러면 이렇게 해야 하니까 막 애들은 답답해서 아니야 어떻게 하라고 막 현장에서 아마 엄청 소리 지르고 난리가 날 거예요. 그래서 이렇게 완성되었어 그러면 선생님은 어, 이미 계획된 것을 보여준 거지만 아이들은 나름대로 내가 그렇게 얘기하니까 노란 세모가 잘할 수 있게 되었어. 이렇게 또 나름 생각들을 하거든요. 그러면서 아이들 스스로 굉장히 성취감도 맛볼 수 있고 뿌듯해하면서 더 이 이야기 속에 주인공과 동화되어서 아이들이 더 적극적으로 이렇게 참여할 수 있는 것들을 조금 이끌어 볼 수 있어요. 그래서 이렇게 옆에다 놓고 마지막에 눈높이, 연기자의 눈높이 위에서 마무리 짓고 내려놓겠죠. 예. 자, 이 이야기를 그냥 그 들려주는 장면만 보여드렸는데, 만약에 이걸 아이들과 나누게 된다면 나누시기 전에 뾰족뾰족 세모에 대한 이야기 또 나눠볼 수 있겠지요. 그래서 뾰족뾰족 세모가 왜 세모라고 불리는지, 또 우리 주변에 이 세모 모양을 닮은 것들은 뭐가 있는지 먼저 아이들과 그 도입 부분에 이야기를 나누시는 거예요. 뭐 노래로 뭐 손유희로 조금 하실 수 있으면 그렇게 해보는 것도 좋겠지요. 그래서 아이들과 우리 주변에 있는 여러 모양들 얘기해 본 후에, 그리고 나서 어, 아, 이야기를 시작하면서 아까 빨간 세모가 등장했을 때 어, 또 찾을 거예요. 우리 주변에 어, 나랑 닮은 모양은 뭐가 있을까? 혹은 난 만들기를 잘하는데 오늘 어떤 만들기를 해볼까? 그러면 사전에 아이들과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나누었던 다양한 세모 모양을 닮은 것들을 아이들이 막 이야기하겠죠. 그러면 현장에서 아이들이 이야기하는 그 소리를 내가 직접 세모로 이렇게 뭐 움직여 볼 수 있도록 그렇게 해, 해주시는 거예요. 그러면 아이들은 내가 말한 걸 가지고 선생님이 저렇게 이야기를 하고 있어, 이런 또 이제 그 착각들을 하면서 굉장히 흥미있어하고 즐거워하거든요. 예, 그래서 이렇게 다 한 다음에 우리 아이들에게 어, 세모 모양을 가진 또 그 작은 종이들을 좀 준비해서 세모가 하나일 때 또, 어, 옆에 있는 내 친구와 세모를 두 개를 가지고 또 어떤 모양을 만들 때, 혹은 그 모둠에 세 명, 네 명이 이렇게 합쳐져서 여러 세모를 가지고 만들 수 있는 다양한 어떤 모양들, 이런 것들 해보기 하면 아이들이 어, 굉장히 다양한 아이디어들을 서로 막 이렇게 쏟아내면서 어, 함께 또 그 이 이야기를 들은 후에 나눠볼 수 있거든요. 그래서 후 활동으로 그렇게 작은 세모 조각, 크고 또 작은 세모 뭐 이렇게 크기를 조금 조정하셔서 여러 가지 세모 모양을 가지고 세모 나라를 조금 이렇게 꾸며볼 수 있게끔, 마음껏 세모를 탐색할 수 있게끔 시간을 주시면 아이들이 굉장히 재미있게 놀이하면서 세모에 대해서 잘 이해하고 또 그 모양을 닮은 것에 대해서 어디서든 자신 있게 조금 이야기해 볼 수 있는 또 그런 시간들이 될 수 있을 것 같아요. 그래서 재미있게 현장에서 활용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.